자, 엑서사이즈를 할 때 먼저 팔을 앞으로 쭉 뻗으세요 라는 말을 할 수 있죠. 팔을 앞으로 쭉 뻗으세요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먼저 쭉 뻗어라 라는 말은 extend라고 합니다. Extend, extend라고 하죠. 이렇게 길게 늘리는 것이 바로 extend의 뜻이죠. 그래서 extension cord 기억나시나요? 그렇죠. 전기줄이 짧아서 이거 콘센트까지 연결이 안 되는데 그 outlet이라고 하게 되죠. outlet까지 가지 않는데 아, 그렇다면 now we need an extension cord 이렇게 말하게 되죠. 그걸 또 연결하기 위한, 좀 길게 늘리기 위한 코드가 필요하다. 그래서 extend는요, 늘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팔을 쭉 늘려보세요 라고 하니까요. Extend your arms. Extend your arms 라고 하게 됩니다. 근데 어느 쪽으로? 옆으로 아니면 앞으로, 위로, 어디로요? 자, 앞으로 라고 할 땐 forward, forward를 쓰게 돼요. Extend your arms forward. Extend your arms forward.